Limit of Detection Analysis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말로 감지 한계 또는 검출 한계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특정한 장비가 모든 값을 측정할 수가 없잖아요. 특히 이제 바이오라든지 chemical 영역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일정 퍼센트 이상 또는 일정 퍼센트 이하는 검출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이런 변수를 포함을 해서 실험계획법 같은 걸 할 때는 이런 이제 검출 영역의 한계를 그 디오이에 반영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십육 버전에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추가가 됐고, 검출 능력을 어, 그 detection limit를 추가하는 방법은 custom design에서도 할 수도 있고, 여기 column property 변수 속성에서 디시, 그 detection limit에서 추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그 일반화 회귀 generalized regression에서 detection limit를 벗어나는 값을 어, 중단 데이터, 센서드 데이터로 처리를 해서 어, 분석을 하게 됩니다. 감지 한계가 존재하는 경우에 데이터가 어떻게 되는지를 여기 detection limit 점 제이엠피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어, impurity라는 측정 데이터가 있고 감지 한계가 없을 경우에, 그러니까 측정의 한계가 없을 경우에 이렇게 있고, 지금 이제 오른쪽에 있는 세 칼럼은 각각의 감지 한계, 그러니까 어, 그 detection limit의 하한선이 십, 십일, 십이일 때의 어, 결과입니다. 이런 결과를 한번 간단하게 analyze distribution에 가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를 용하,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어, scaling을 uniform하게 하면은 이런 결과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각 그 첫 번째는 감지하기 한계가 없을 때고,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세 가지는 각각 detection limit가 십, 십일, 십이일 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계 바깥에 있는 어떤 데이터가 있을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기본적 실험 계획을 하신다고 하면 디오이에서 custom design에 들어가서 우리가 반응치 Y에 대해서 여기 어, detection limit의 상하한을 설정할 수 있는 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샘플로, 그러니까 custom design에서 여기 limit of detection을 설정했는 샘플을 한번 스크립트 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은 detection limit가 없을 거고, 어떤 경우는 detection limit의 상한 또는 하한 중에서 하나 또는 음, 두 개를 가지는 경우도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custom design에서 어, 우리가 그 detection limit를 detection limit의 상한과 하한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그 설정한 결과 난 다음에 분석을 할 때는 이제 generalized regression 기능을 이용해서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측정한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칼럼 속성에서도 detection limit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데이터에 대해서 어, detection limit를 설정한다고 하면 변수명에서 우측 마우스 클릭, column property, 그다음에 여기 중간쯤 보면 detection limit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detection limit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detection limit에 대해서 설명 내용을 보면 이렇게 보면 이제 그 측정 범위 밖에 를 설정하는 게 detection limit고 그 구간 밖을 넘어간 것은 그 general regression platform에서 censored 데이터로 취급한다. 뭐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그 detection limit 설정 여부에 따라서 그 결, 분석 결과가 어떻게 달라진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여기 이제 세 가지의 예측 변수가 있고 metacrit라는 이제 그 반응치가 있는데 지금 요 첫 번째 metacrit는 이렇게 detection limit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설정이 되어 있고 두 개는 이제 그 밑에 거는 이제 값은 거의 똑같은데 detection limit가 설정되어 있지 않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 우측에 있는 세 가지 값을 Analyze Distribution 기능을 위해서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밑에 값을 보면 세 반응치의 결과값의 평균값 표준 편차를 보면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한데 지금 첫 번째 거는 이제 detection limit가 설정된 거고 두 번째, 세 번째는 detection limit가 설정되어 있지 않지만 최저값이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거의 영, 영은 아니지만 거의 영인 경우 결과치를 비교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세 개를 여기 이제 Analyze Fit Model에 들어가서 그 Generalized Regression을 실행하고 lognormal, 그 다음에 전진 선택법으로 피팅했는 결과입니다. 그 결과가 저장되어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러닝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닝 시켜 보면 첫 번째 여기 detection limit가 설, 설정되어 있는 경우를 보면 prediction profile에서 어, 최적 결과가 대략적으로 한 뭐 삼십구, 사십 이 정도 되는 걸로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거 우리가 이제 그 Detection limit가 설정되어 있지 않지만 값이 거의 최저값 영인 경우를 보면 이럴 경우에는 어, 반응치에 대한 결과치가 한 십육, 십칠 정도 되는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를 보면 좀 놀라운데 이 경우는 최적치가 거의 삼백, 사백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어, 반응치의 값이 거의 같아 보이더라도 detection limit를 설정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그 시뮬레이션 결과, 프로파일링 결과가 매우 달라지기 때문에 detection limit를 설정하고 설정하지 않는 이런 기능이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